지난 12일 평택시는 2016년 추석 명절을 맞아 관내 전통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방문에는 공재광 평택시장을 비롯한 관계자 20여 명이 참여했으며 추석 명절을 앞두고 전통시장의 활성화를 위하여 관내 전통시장들을 순회하며 상인들과 인사를 나누고 애로사항을 청취하며 격려하는 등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공재광 시장은 경제가 어려울 때일수록 더불어 사는 삶이 절실하며 전통시장 상인들이 하나가 되어 평택시민들의 발걸음을 전통시장으로 돌릴 수 있도록 평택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평택시는 통복시장, 송북시장 등 5개 시장을 주축으로 전통시장의 활성화와 대외적 이미지를 개선하기 위해 다양한 행사를 마련하는 등 꾸준히 노력해오고 있습니다.